엥? 이거 뭐야? 닉네임들이 보이는데? 어? <laughs> 뭐지? 원래 이런가? 원래 안 보이지 않나 이거? 마관신이 오늘자로 너프를 먹었거든요. 마관이 십오에서 십이가 됐는데 한번 어떤 정도인지 체감을 해볼 겸 영상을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상대 미드는 야스오고요. 상대 조합이 좀 신박해요. 어, 무슨 저런 조합을 갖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역시 레전드 북미 서버. 어서 빨리 한국을 가던가 해야지 진짜.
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사실 이번 패치 때문에 뭐 딱히 크게 바뀔 것 같진 않고요. 카타의 빌드는 어수와 그대로 갈 것 같고 리치베인 극딜 빌드 갈 것 같고요. 몰락이 너프를 먹어서 에이디 빌드가 어떨진 조금 모르겠어요. 십 퍼센트에서 팔 퍼센트 깎인 거면 좀 크긴 하거든 사실. 그래서 나중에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영상 딱 찍기 직전에 가장 최근 댓글이 어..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죽음의 사도 카타를 써달라는 댓글이 있어가지고 제가 또 원래 이걸 잘 안 해주는데 한번 해드릴게요. 응. 잘 보십시오. 이 스킨 빵댕이 지립니다. 와, 보소. 일 렙 이를 찍었다? 오, 좀 심각한데? 어, 일 렙 이 야스는 되게 오랜만에 만난다. 나 옛날에 시즌 막 오 대 이럴 때 만났는데 일 렙 이 야스오는? 착취가 저기 좋긴 하다. 체급이. 알아 잡을 거거든 이건? Good. 몇 딜 들어왔냐? 백이십이야 벌써? 와, 세긴 하다 착취가 확실히. 기발이나 치속 이런 거보다 더 빡센 것 같은데? 라인전은? 유지력이 좋아서? 딜 자체도 세고. 어, 뭐지? 아, 근데 이거 스킨 때문에 그런 것 같기도 하다. 이게 평타 모션이 조금 이상하게 나가는데? 얼마 전에 느끼긴 했는데 이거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 봐. 아니, 뭔가 너무 약한데 평타가? 생각보다? 아닌가? 내 체감인가? 이게 약한 것 같지? 네, 선 넘는다 얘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나 안 잡나 이거? 잡았고 저거.
적을 처치.
좋은데? 다 잡았는데 이러면?
적 더블 킬.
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? 이득 같은데 이거는?
좋은데? 아, 근데 죽사가 스킨이 뭔가 애매하다? 느낌이. 아, 아 진짜 이거 나 평타 모션 진짜 안, 나, 나 이 스킨 안 써 이제. 이게 진짜 평타 모션이 이상해서 그래요. 계속 이러는 게 평캔 나는 게 모션이 너무 쓰레기야 이거 평타가. 누구야 이거 스킨 쓰라는 사람. 어, 맞으면 갈 뻔했다 나 이거. 괜찮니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뭐 여기까지 먹게 별거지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Good.
아군이 당했습니다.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야, 뭘 너가 먹네?
적을 처치.
어, 왜 이렇게 아파 라이즈? 혹한의 손길인데 존나 세네. 어? 괜찮나요 이거? 어, 괜찮았네?
쌀중입니다.
<laughs> 많이 무서웠구나 우리 애쉬 형. 아니 그럴만해, 인정할게. 야, 썰매 뭐야 근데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도망쳐! 으, 야! 제발! 어! 휴. 날라올 거 없지?
승리.
예? 예? 예?
정확히 집
평타평이 아니라 Q라고요? <laughs> 와, 이거 아리 하는 꼴 보니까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에이디 카타 정복자 왔으면 얘 지금 이미 죽었다 이랬대.
마음에 들어.
아야! 아야! 아, 맞으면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아프다.
돌이킬 수 없어.
비에고 오나? 어, 아파라.
흥미롭군.
그렇지, 너라면 집을 안 갈 것 같았어, 아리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공정한
너라면 집을 안 갈 것 같았어. 오로라 이기는, 이기는 상성인가 보구나.
영원한 그 어때? 얼간이나 망설이는 거야.
평타. 평타. <laughs> 평타. <laughs> 아, 너무 나댔나? <laughs> 리신 갈래? 노플인데.
목표는 벌써 정했어.
적을 처치.
오, 리신! 센스 좋았는데?
네 우상에게 인사해.
마, 살살 때리라.
공정한
알겠다, 알겠다.
상대가 아프고 나
생중입니다.
얼간이나 망.
빨아들임. 무빙, 빨아들임. 쉽잖아.
네 영.
적을 처치.
예? 뭐, 알아, 잘하네.
더블 킬.
<laughs> 뭐야, 왜 이렇게 잘해, 얘들아? 아니, 영상각 안에 안 나오잖아, 이러면. 아이씨. 아, 너무 재밌게 끝나잖아, 이거는.
제압되었습니다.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뭐야 이게! 아무튼 뭐 한 두세 판 해봤는데 어, 마관신 마관이 살짝 깎인 게 가끔 느껴지긴 하네요. 특히 상대가 조금이라도 마방을 챙기는 순간 깡딜이 살짝 부족해지는 게 아주 살짝 느껴져요. 근데 막 솔직히 말해서 엄청 크다까지는 모르겠는데 기분은 나쁘다. 어, 안 그래도 지금 요즘 마관 챙길 데가 없어서 돌발일격 바뀐 다음에 마관신 의존도가 높았는데 원래도 마방 십팔에서 십오로 깎인 거고 여기서 십이까지 깎인 거잖아요. 그거 생각하면 되게 큰 거지 사실. 십오에서 십이가 안 커 보일 수는 있는데 마와 깡마관이 육이 까인 거라서 되게 크긴 하거든요 이러면. 그래서 조금 더 성장력이 안 딸리는 거에 집중을 좀 많이 해야 되겠다. 그리고 스택 수확 쌓는 거를 조금 더 집중을 해야 된다 정도가 어, 결론일 것 같네요. 근데 그렇다고 해서 뭐 마관신을 굳이 일부러 안 가고 딴 걸 가고 그럴 건 아닌 것 같고 그냥 기분 정도 나쁘다 정도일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여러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, 좋아요 꼭 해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.